자, 나의 친구가 볼 거야. 단지 어떠한 시간을요. 그 어린 남자와 그리고 드라이버가 교환해요. 간략한 웃음들을. 자, 여기 볼게요. exchange가 뜻이 뭐예요?
교환.
교환하다예요. 자, change는 뭐죠?
바꾸다.
동사로는 바꾸다고 명사로는 잔돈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exchange는 뭐죠? 교환하다죠. 교환이면 주고 바꾸죠. 그럼 뒤에 무슨 명사가 따라 붙어요? 복수 명사가 따라 붙겠죠. 무조건. 자, 이런 동사를 상호 복수 명사를 취하는 동사라고 합니다. 뒤에 꼭 복수 명사만 와야 돼요. 뭘? 상호 복수 명사를 취하는 동사. 뭐 있을까요? 자, 악수. 혼자서 합니까?
Handshake.
그쵸. 그래서 shake 뒤에 꼭 뭐 와야 돼요? Hands. 자, 친구 한 명이면 친구라고 안 하죠. 두 명이 있어야죠. 그러니까 make 친구 만들다 할 때 뭐라고 써야 돼요?
Friends.
Friends 써야 돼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서 간략한 웃음을 교환했다. 드라이버가 이 어린 사람이. 그러니까 여기 되는 거고요. Brief가 간략한이죠. 이해됩니까? EST 붙으면 무슨 급 돼요? 최상급. 형용사에 EST 붙으면. 이거 알겠니? 그래서 BRIEF briefcase는 뭘까요?
짧.
간략한 케이스. 그래서 서류 가방을 briefcase라고 합니다. 알겠니? 오케이. 자, 뭘 통해서요? Through라고 있습니다. 전치사예요. 뭐라고요? Through 뭘 통해서?
전치사.
Rear vision mirror. Rear가 뜻이 뭘까? Rear seat 라는 표현도 있어요. 자, rear가 후면의, 뒷면의, 그 다음에 동사로는 낳다 기르다라는 뜻도 있어요. 알겠습니까? 뜻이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여기서 뒤에 거울이요. 백미러는 콩글리시의 개념이에요. 약간. 알겠습니까? 자, 그것은 touching한이에요. 여기서 터치는 뭐예요? 원래 터치는 접촉하다죠. 동사로. 그녀가 나의 마음을 접촉했어. 동사로 감동 주다라는 뜻도 있죠. 그러니까 그것은 감동스러운 예예요. 뭐에? 이해할 수 있는 완벽한 낯선 사람, 어? 아, 완벽한, 아, sorry. 완벽한 낯선 사람 사이에서 이해의 다리를 만들어주는 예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내용이 뭔 내용이에요?
동사.
이해됩니까? 안 되죠. 버스가 있어요. 다리가 한쪽이 없는 아마 장애인이었을 거예요. 버스를 타려고 해. 그럼 우리 일반적으로 버스가 오래 서 있잖아. 그럼 사람들이 이렇게 쳐다보죠. 그럼 이 사람은 탈 때 되게 민망하겠죠. 그러니까 여기 운전석에 있는 사람이 어딜 쳐다봐? 저길 쳐다본 거야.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더 어딜 쳐다봐? 이걸 쳐다보겠죠. 순간적으로. 그 사이에 얘가 탔고 백미러를 통해서 감사의 인사를 나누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이해됩니까? 오케이. 다시 해석해 줄게요.
어느 날 한 친구가 나에게 버스 타는 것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 버스는 뭐예요? 멈췄어요. 집어들기 위해서 다리가 잘린. 오케이? 그는 힘든 시간이었었죠. 올라가는데. 그리고 투쟁은 계속됐고요. 그 사람이 창밖을 내다봤어요. 걱정스럽게 멀리. 오케이? Passenger가 돌았죠. 주위를. 그래서 이제 돌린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나오겠죠. 자, 그럼 시험 문제는 어디 어디 뚫려요? 여기 뚫릴 수 있겠죠. 있잖아. 그 이유잖아. 주위를 돌렸죠. 그리고 봤어요. 무엇이 그들에게 진행되고 어떠한 사이렌도 없었고 어떠한 정착된 것도 없었어요. 내 친구들이 봤죠. 단지 어린 사람과 얘네들이 교환하는 거야. 간략한 어촌을. 뭘 통해서? 백미러를 통해서. 그것은 감동스러운 예야. 뭐에? 이해의 다리를 만드는. 그럼 여기도 뚫릴 수 있겠죠. 추상적 표현이니까. 이제 이해됩니까? 오케이. 필기하시고요. 영훈이 수학 들어가. 하나만 더 하게.
하나만 더.